7월을 뜨겁게 달군 KBO 리그 월간 MVP 후보들이 발표됐습니다. 넥센 최원태, 삼성 팀 아델만, SK 제이미 로맥, KT 멜 로하스 주니어 4명이 주인공인데요. 최원태는 7월 5경기 선발로 4승 1패, 월간 다승 2위. 최원태는 시즌 내내 선발 로테이션을 굳건히 지키면서 리그를 대표하는 우완 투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승리를 거둔 4경기에서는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는 등 안정감을 뽐냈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아델만은 삼성의 여름 반등을 이끌고 있습니다. 7월 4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월간 평균 자책점은 1.67로 리그 전체 1위였습니다. 아델만을 비롯한 선발진의 호투와 함께 삼성이 7월 한 달 동안 8위에서 5위까지 뛰어올랐는데요. 그 공을 아델만 선수가 인정받아서 후보에 오르게 됐습니다. 홈런 공장 제이미 로맥, 홈런 35개 리그 단독 1위에 올라있죠. 7월 성적은 3할 8푼 7리 9개 홈런과 23타점, 홈런과 타점에서 1위에 올렸습니다. 로맥은 시즌 내내 기복 없이 꾸준한 성적을 파괴력 있는 모습을 이어가면서 SK 홈런 공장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자, 로하스는 7월 완전히 물이 올랐는데요. 4할 3푼 4리 리그 전체 타율 1위였고요. 득점, 안타, 홈런, 출루율, 장타율까지 무려 6개 부분에서 월간 성적 1위였습니다. 7월에 친 9개 홈런 중 3개가 또 결승포였을 정도로 영양가도 높았던 활약을 펼쳤던 이 선수들의 명단입니다. 6일까지 팬투표가 진행됩니다. 중위권 싸움이 폭염 속 야구계를 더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2일 5위 삼성이 대구에서 NC를 3대2로 꺾었고요. 정규 일정 마지막 3연전을 1승 1무 1패로 마치면서 삼성이 시즌 49승 3무 53패입니다. 5위 싸움을 벌이고 있는 넥센도 인천에서 열린 SK와의 경기에서 4대3으로 힘겹게 승리를 거뒀었는데 51승 56패를 이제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5위 삼성의 반경기차 아주 근소하게 따라붙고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한 팀의 경쟁팀입니다. 7위 기아는 같은 날 광주에서 롯데에 6대9로 패배를 하면서 넥센과 한 경기 반차로 벌어졌지만 5위 싸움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런데 5위 싸움이 아니라 4위 싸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LG가 두산에 내리 3연패를 기록하면서 4위 LG가 5위 삼성과 3경기 차까지 좁혀졌고요. 물론 3경기 차는 뭐 한 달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다 이런 속설이 있는데 지금 기세는 최근 10경기 2승 8패 고전을 하고 있는 LG보다 7승 1무 2패를 기록 중인 삼성이 이 페이스가 완전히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산의 내리 무릎을 꿇은 LG는 포스트 시즌 진출을 장담할 수 없는데요. LG의 부진에 시작된 4위 쟁탈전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